인공지능으로 노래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가사를, 우리 학교 교과 가사를 제가 이렇게 입력을 해봤고요. 노래 스타일을 이렇게 설정을 하면 됩니다. 프롬프트로. 어, 선생님 프롬프트로 뭐 스쿨 송, 학교 노래, 동요, children's song, 그 다음에 좀 빠른 속도로 very fast tempo, 그 다음에 분위기는 cheerful, 활기차고 희망찬 케이팝 스타일, 이런 식으로 일단 입력을 해봤는데 어느 정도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열심히 인공지능이 작곡 중입니다. 어, 거의 다 돼가 작곡을 하면서 어, 앨범 커버도 이렇게 인공지능이 알아서 이렇게 이미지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. 작곡 완료됐습니다. <laughs> 두 곡이 완성이 되었고요. 어, 마음에 들지는 모르겠습니다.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저기서 모여든 모두 다 만나서 뛰는 새로운 희망 함께 만드는 과 즐거움에 사는 행복한 이곳은 바로 너 나 우리 함께하는 너무 뜨거운 태양 아닌 차디찬 바람이 우릴 막아도 함께하니까 분명 괜찮아. 한 걸음 또 한 걸음 영웅 어린이 여기 모여라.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나가보자. 먼 날 빛날 준비를 하는 곳 정말 즐거움이 움트는 너. 영웅 어린이 여기 모여라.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나가보자. 먼 날 빛날 준비를 하는 곳 꿈과 즐거움이 움트는 영 움트는 영.
선생님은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내가 상상만 하면 음악도 뚝딱 만들 수 있습니다. 좀 놀랍지 않나요? 선생님이 많이 놀라운 부분 중에 하나는 일 년 전하고 지금하고 생성형 인공지능을 비교하면 엄청 많이 달라져 있고요. 지금도 하루하루가 다르게 계속 그 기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.